저기다 이제 말아주나 봐요. 예전에는 그 큰 빵에다 줬는데. 안녕하세요, 은조미입니다. 오늘은 터키항공 무료 투어를 이용한 이야기예요. 터키항공에서는 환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잠깐의 투어들을 제공하니까요. 이용하시는 분들은 빠지지 말고 한번 활용해 보세요. <laughs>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. 여기는 갈라타 다리라는 곳인데요. 첫 번째 정착지예요. 제가 옛날에 왔을 때도 여기는 참 예뻤는데 여전히 예쁘네요. 저쪽에 보시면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낚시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<laughs> 매일 시간을 보내시더라고요. 되게 하늘도 맑고 정말 좋은 날이에요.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. 와. 여기는 돌마바흐체 궁전이에요. 입구인데 가드는 돈 조금 내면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잠시 들렸다가 가려고요. 정말 예쁘다. <laughs> 여기는 제가 7년 전에 혼자 터키 왔었을 때 처음 왔었던 곳이에요. 여기는 톱카프 궁전이에요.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여기는 뻥 뚫린 기분이 들어요. 어떻게 바닷가에 왕궁을 지을 생각을 했을까요? 날씨도 진짜 좋고 너무너무 좋아요. 지금은 지하철 타고 와서 고등어 케밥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. 예전에 여행 왔었을 때 맛있게 먹었던 곳이 있어서 거길 찾아가 보려고요. 갈라타 다리 밑에는 이렇게 식당들이 있어요. 여기서 맥주를 그때 마셨었는데 에페스를 그때 마셨죠. 저는 지금 고등어 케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자동차들도 되게 특이한 게 많아요. 네, 굉장히 신기한 곳이에요. 이게 고등어 케밥이에요. 안쪽에는 더 많은 집들이 있어서 그 안쪽 보고 먹으려고요. 저기다 이제 말아주나 봐요. 예전에는 되게 큰 빵에다 줬는데. 여기는 터키 어시장.
3 numara Bosphorus, number 3 yolcu Bosphorus. Ticket ready please. Biletler hazırlıyoruz.
여기는 야채 가게인가 봐요. 아저씨가 여기로 이전하셨나 봐요. 저 아저씨 맞아요. 제가 7년 전에 사 먹었던 아저씨. 어머, 신기하다. 이렇게 크게 확장하셨구나. 닭이 있어요. 신기하다. <laughs>
Hello, excuse me. May I come?
우와.
Oh, very nice. Nabila abla. Come here. Buyurun, hoş geldiniz. Buyurun, buyurun.
터키 케이크집인 것 같은데 케이크 한 조각이 무지무지 커요. 거의 4분의 1 조각을 먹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거의 대접이에요, 대접. <gasps> 좀 얘네들은 이렇게 많이 먹지?